안녕하세요. 다락방 똥물리의 다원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모바일로 출시된 딥 락 갤럭틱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게임 플레이는 영상에서 보시듯이 세로형 화면, 가로형 화면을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정에서 바꿀 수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가로형 화면이 훨씬 더 플레이할 때 지형 파악에 유리해서 훨씬 좋았습니다. 게임의 개요는 지하에서 암석을 캐며 다가오는 적들을 섬멸하는 서바이벌 디펜스 게임입니다. 흔히 알고 있는 탕탕 특공대와 타워 디펜스가 적절히 섞인 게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차별점이 있었습니다. 게임을 개별 구매해야 하는 패키지 상품으로 광고에 대한 스트레스와 데이터에 대한 걱정이 없는 게임으로 본편의 게임 가격은 11,000원, 두 개의 DLC가 포함된 디럭스 에디션이 15,000원인 게임입니다. 그리고 캐릭이 죽은 후 획득한 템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고 초기화되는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황당했던 건 스테이지를 클리어한 이후에 시간 안에 탈출 포트에 복귀 못해도 죽는 점은 좀 신선했습니다. 탕탕특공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느 시점이 지나면 전투 시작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스테이지가 완료가 되거나 지루해서 졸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이 게임은 꽤 스릴이 있었고 지형과 암석을 잘 활용해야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찐 보스전은 상당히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Just what we got. Feeling much better now.
그리고 화려한 이펙트 또한 인상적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스타크래프트의 저그 무리들을 소탕하는 디펜스 게임처럼 보여서 별 생각 없이 궁금해서 설치를 했었는데 여러분께 추천을 해도 될 만큼 체험판이 재밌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종류의 게임을 즐겨 하시거나 혹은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입니다.
Oh yeah.
바로 구매하지 마시고 체험판도 충분히 재밌기 때문에 충분히 즐기신 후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